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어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일제히 다 무너지면서 우리 국내 K증시도 혼돈의 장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뭐 돈이 어디로 흘러갈지 지금 방송에서는 시청자분들도 함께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크게 변한 건 없겠지만 이 상반기와 또 하반기 시장은요, 어딘가 모르게 좀 달라진 모습이죠. 상반기에는 좀 그만큼 상승 랠리가 좀 다소 과도한 측면이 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일부 종목과 또 일부 섹터에만 집중된 편중된 흐름이 지금은 조금씩 조금 완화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럴 때가 여러분 투자자들에게 가장 또 인내심을 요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오늘 솔루엠 종목입니다. 관련해서 제가 장 마감 이후 이렇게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7월 20일쯤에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좀 하방 흐름으로 내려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반등을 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마이너스 한 2% 정도 하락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 솔루엠 종목이 실적과 관련된 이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 기대치 못 미치다 보니까 조금은 실망하셔서 지금 실망 반, 또 기대 반 아직은 좀 남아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인내심이 좀 필요한 시기인 거죠. 특히 솔루엠이 지금 1, 4분기죠. 1, 4분기에 이어서 지금 2, 4분기에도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하는 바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상반기를 좀 순조롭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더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마이너스 2% 하락하다 보니까, 그런대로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비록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충분히 2분기 실적을 놓고 본다면 다음 분기, 3분기까지도 충분히 지금 굳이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어닝 서프라이즈, 이 매출과 관련해서 잘 마친 흐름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거거든요. 잠시 소폭 하락했다고 여기 여러분 1일 1비 하실 게 결코 아니라 좀 더 큰 그림을 보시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여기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그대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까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꼭 오르고요. 내가 꼭 사면 내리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여러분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정보는 뭐다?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요. 특히 이렇게 오늘 소폭 하락한 시점에서부터 여러분들 이 솔루엠이 가지고 있는 또 앞으로 시총을 뛰어넘는 또 계약 관련건이라든지 이슈 또 부각될 거거든요. 여지껏 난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요 라고 하신다면 자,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과 관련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자, 솔루엠과 관련된 여의도 긴급 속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여러분들 이 정보 받기 전에 난 늘 타이밍을 놓쳤어 하시는 분들, 늘 약했어 하시는 분들은 필히 정보 드릴 때 받아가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지금 이렇게 소폭 하락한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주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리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빠르게 정보 받아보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 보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요. 솔렘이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솔루라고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제요. 이 차트 상황 보세요. 오늘 소폭 하락했죠. 근데 반드시 이런 호재를 안고 다시 한번 내일 반등할 거거든요. 그럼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는 분들은 또 빠르게 더 대응할 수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오히려 기회라는 거 아시겠죠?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솔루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여러분 제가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8월달 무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마치 사이다도 같은 특별한 여름 선물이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2158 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솔루엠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는요 2분기 호실적 기록의 상승세를 보이다가 거의 뭐 장 막판에 이렇게 꺾이긴 했는데 여러분 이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여기 여러분 1일 1배 하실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림을 볼 때 차트상 여러분 이제 추세를 잡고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거란 얘기죠. 그렇죠? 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느냐? 다른 것보다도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상반기 어닝 서프라이즈 주역은요 ESL, 바로 전자가격 표시기입니다. 표시할 수 있는 표시기 이 사업인데 이 ESL을 중심으로 해서 한 이 ICT, 그죠? ICT 이 사업 부분은요 올 상반기를 놓고 볼 때 무려 매출이 5,622억입니다. 이 매출액으로 전년 동기 대비 2배 이상 성장을 했고 이 회사 자체로 놓고 볼 때도 전 세계적으로 인건비 일단 부담이 높잖아요. 최근에 인건비도 많이 상승을 했고 여기에 무인화, 사람을 쓰지 않는 이 무인화 도입 속도가 현재 되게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당연히 앞으로 ESL 관련해서 이 사업 부분이 안정적인 성장세를 줄 수 있다는 그 전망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업계에서도 지금 ESL이 가장 확장성도 무시할 수 없다는 게 평가고, 또 기존의 유통업체의 가격 표시기로 쓰였다면 최근에 이런 어때요? 대형 병원이라든지 또 스마트 팩토리, 물류센터 등에서도 좀 사용처가 좀 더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당연히 앞으로 좀 더 기대감 때문에 주가도 반영이 될 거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도 뭐가 있어요? 전기차 충전기용의 파워 모듈. 이 모듈 또한 여러분 올 하반기에 출하를 지금 시작을 해서 매출에 또 하나 기여를 할 전망. 그러니까 저는 지금 사실 솔루엠이 이렇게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ESL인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 뭐요? 바로 파워 모듈까지 전기차에 들어가는 충전기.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이 여러 가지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또 추가적인 뭐 태양광이라든지 또 스마트 가로등을 본격적으로 양산을 해서 새로운 매출 동력을 마련한다라는 방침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뭐 빅데이터라든지 AI, 인공지능, 클라우드 등의 신기술과 함께 앞으로 충분히 서버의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이에 따른 또 서버 파워 모듈의 성장성 또한 기대할 수 있죠. 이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지금 주가 흐름상에 잠시 소폭하라, 여러분? 이건 아니죠.
주가 확실하게 이제 주가 크게 들어 올리면서 상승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거듭해서 강조해 드리고요. 보세요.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올라가는가 싶더니 떨어졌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뭐 나온다고요? 반등 나오면서 올라가요, 여러분. 지금 반등할 수 있는 재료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렇죠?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니까요. 본격적으로 주가 끌어올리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서는 실망해서 매도하고 나오지 마시고요. 지금 오히려 저가 매수에 뭐다? 기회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또 추가적인 이슈라든지 모멘텀이 반드시 나와줄 거기 때문에 다만 지금 떨어지다 보니까 왠지 불안할 수는 있어요. 그 여러분 마음이 제가 이해를 해요. 하지만 지금 당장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솔루엠 이 종목 주가를 다시 한번 이렇게 띄울 만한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현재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어때요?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시죠? 자, 솔렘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솔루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솔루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기 때문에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다만 여러분들 혹시 뭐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혹시 생기시면 그때 가서 저한테 또 이 번호로 별도로 질문 주세요. 추가적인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고 또 소통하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정말 여러분 시원하게 오늘 기점으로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거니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